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김사장입니다.
김사장입니다.
빠밤.
빠밤.
저희가 해볼 것은요?
그 유명한
아무나 만나지 않는다는 그 어플.
않는다. 저희가 또 꽤나 아무나 안 만나는 사람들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아무도 못 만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 오늘 아만다로 한번 제대로 된 제 짝꿍 한번.
네. <laughs> 프로필 작성을 해야 되는데, 아 그럼 이거 어때요?
나.
총 다섯 장을 올리는데 마지막에는
마지막에 저거.
아, 단짠 단짠.
본연의 모습, 본연의 모습.
응. 이게 그나마 나은데.
이거랑 저는 그러면 최민수 갈게요.
어, 찬사 최민수. 자, 아만다에 올리는 <laughs> 마지막 사진.
마지막 저의 본연의 모습.
최민수.
야, 나도
솔직히
솔직히 저는
보내줘.
본연의 모습까지 사랑해야지.
숨기는, 저는 숨기는 스타일 아니라서 이러다 근데 아예 합격을 못하면 어떡해요?
아, 합격 확률 낮죠.
야, 앞에 두 개 잘 나온 사진 합격하면 높다 그랬는데 바로 본연의 사진 올리자마자 합격을 낮다고 하네요.
<laughs> 아, 자, 예원이 마지막 사진 정했습니다.
닉네임 뭐라고 할까요? 저.
미운 스물셋. 와, 진짜 싫어.
야, 나 그럼 미운 스물세 살 때가 니 부산 말갈량이로 해라 이랬대.
부산 말갈량이.
와, 진짜 싫어.
백, 백육십.
백육십.
난 백육십.
텐!
슬림 탄탄!
체형! 슬림 탄탄!
아, 난, 난 살짝 볼기로.
슬림 탄탄으로 가야지. 닌 글래머로 가라.
난, 아, 나, 나, 나.
알다. 저는 그러면 성격이 유머 있는 발랄한 사 차원 미운 스물셋.
근데 좀 외향적이면서 차분하지 않나?
진짜 아니야. <laughs> 이슬람교.
야, 유교지, 유교.
진짜 저 이슬람교 <laughs> 유교.
<laughs> 유교지.
<laughs> 아, 제가 유교 걸로 하겠습니다.
유교걸.
가입 심사 하기.
두둔 두둔. 어떤 새끼가 저한테 일 점 줬어요. 야, 누구 사진 보니까 누구 잘생기지도 않았구만. 야, 자, 솔직히 니, 야, 니 솔직히 나한테 일 점 줬는데 가만 안 둔다, 진짜.
야.
아니, 높은 이상 점수를 준 거란다. 이게 다 좋은 사람들이야.
아.
야!
야, 삼, 삼 된다, 삼 된다.
에이!
야, 올랐습니다!
뭔데?
삼 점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제 끝났다.
합격!
어, 합격!
아, 삼 점 나오면 합격이에요?
삼만 나오면 합격이다.
아.
오, 후하네.
와, 진짜 여러분들. 한 명만 나한테 일 점 더 줬으면 나 어, 안, 못 감.
<laughs> 자, 양쪽 모두 합격!
합격!
합격했습니다. 네.
이분이 유머 있으시다는데 내보다 유머 있나?
한번 정정당당히 유머로 붙어라.
<laughs> 야!
아, 야구를 좋아하시는구나. 뭐 저도 야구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사 점 드리겠습니다.
너무 후하다. 이를 난도질한 사람들을 생각해봐.
니 이 점.
하셔가지고 삼 점 드릴게요.
니 일 점이야. 니 진짜 일 점. 니 진짜 일 점이다.
야, 서로 높은 점수를 준 상대.
아, 초반에 내가 제가 초반에 너무 후하게 줘가지고 서른 살 남성이랑 매치가 돼버렸네요.
이렇게 뜨거든요?
높은 점수를 준 이성 저도 근데 볼 수 없어요.
왜? 왜?
아니 뭐, 아! 아, 오케이. 나 무슨 뭔지 알았어. 뭐냐면은 매직아이로 봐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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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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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사람 괜찮았는데 모르고 내가 넘겼어!
리, 리본을 쓰? 아, 소개팅이나 할까?
아, 만다고 하노!
야! 아만다 하자!
아.